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늘은 이천십구 년 팔월 십, 음, 며칠이죠? 죄송합니다. 아, 십사 일이네요. 오늘은 이천십구 년 팔월 십사 일 화요일이고요. 아, 제가 가는, 제가 오늘 가는 현장이, 어, 굉장히 산속이어서, 오늘 가-, 제가 가는 현장이 굉장히 산속이어서 저의 오늘 출근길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촬영하게 됐어요. 지금 현재 호주는 겨울이고요. 지금 애들레이드, 어, <laughs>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애들레이드 기온은 현재 삼 도입니다. 삼 도고요. 어, 어쩐지 새벽에, 어쩐지 새벽에 춥더라. 아, 아우, 손 시려. 호주도 조만간 눈이 올 수도 있겠어요. 제가, 어, 페인트 하면서 이곳저곳 많이 가봤지만 오늘 가는 집은 노턴 서밋이라고 한국으로 치면은, 어, 뭐라고 할까? 뭐 남한산성? 남한산성 안, 산성 안에 있는 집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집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유럽 영향을 받은 호주잖아요. 그래서 집이 유럽 같아요. 유럽 그, 그 뭐라 그럴까, 성이라고 해야 되나? 작은 성? 그래서 해리포터에 나오는 호그와트 마법 학교 있잖아요. 그런 게 생각나더라고. 그 집에 갔는데, 어, 궁금하시죠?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음. 예, 여러분, 여기까지가 village고, 어, 저는 참 신호를 피해서 펍 안으로 통해, 펍 안으로 통해서 빠져나가겠습니다. 현재 지금 제가 있는 곳까지가 다운타운이고요. 이 오른쪽으로 보시는 게 다운타운, 그리고 이 왼쪽 길로 올라가면은 산이에요. 오십일 분, 일곱 시까지 출근이거든요. 최대한 빨리 가야 되겠는데. 노턴 서밋이라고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많이 오는 데인데, 한국으로 치면은 북악, 아까 전에는 남한산성이라고 했는데 남한산성도 많이 가지만 북악 스카이웨이나 남산, 서울로 치면 그런 데고, 아, 지방으로 치면 구룡령 이런 데인데, 이제 산길이에요. 그 강원도 같은 데 가시면은 산길 들어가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미시령, 미시령 옛길 이런 데 가잖아요. 그런 데 같은 데예요. 코알라 나온다고 주의하라는 표지판 있네요.
여기가 노턴 서밋 첫 진입 구간이고요. 여기가 좀 위험하네, 도로가. 빨리 지나가요. 저는 이런 산길에서 주행할 때 제 앞에 다른 차가 있는 걸 싫어해요. 특히 지금 보이시는 이 앞차는 우리 사장님 차거든요. 그래서 더 싫어요. 엄청 느려요. 빨리 좀 갔으면 좋겠어요. 이런 길을 cobble이라고 그래요. 코블, cobble road라고 하는데, 그 한국으로 치면은 임도길이고, 이 길로 좀 더 들어가서 지금 노턴 서밋 로드를 올라온 지 꽤 됐어요. 십 분 넘었죠. 해발 오백 미터 정도 넘었고, 이제 산 정상을 한, 산 정상을 찍고, 그리고 나서 이제 비포장 도로로 들어와서 이 집에 온 거죠. 방금 아까 울타리 지나간 게 이 집 앞마당 울타리고요. 이제 이 고바위로 올라가야 집이 나와요. 저도 호주 오 년 넘게 살면서 이런 집 처음 가봐요. 이런 집에서 일하는 것도 처음이고, 산속의 산, 산속의 산인데 이런 데서 사시더라고. 노, 노부모님, 어? 왜 여기서 멈추시는 거야? 뭐야?
아, 잠깐만. 응? 또랑이 빠질 뻔한 거 내가 구해줬어. 하... 사장님 나가기 편하게 하려고 저기서 돌리는구나. 예, 여러분 보시는 이 집이 오늘 일할 현장이고요. 아, 추워. 아, 고급 저택이었던 것 같은데 버려지고 새로 리모델링해서 사시려고 하시나 봐요. 네. 오늘 현장에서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